소개하는 두릅나무는 건국 일 호입니다. 건국 일 호는 태백산 왕두릅나무를 자연교배하여 얻은 실생묘에서 선발 육성된 대한민국 최초의 두릅나무입니다. 두릅나무 건국 일 호의 형질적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정아는 크고 무거우며 측아의 수가 많습니다. 두릅순의 색깔은 녹색이며 비교적 조생종입니다. 두릅나무의 수고는 낮고 절간의 길이는 비교적 짧습니다. 굵은 기부의 한 절간에 잠아 또는 휴면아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. 두릅나무 건국 일 호의 일반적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내한성이 강한 두릅나무 품종입니다. 녹병, 더뎅이병, 회색 곰팡이병 등에 대한 내병성 품종입니다. 노지 보통 재배에 특화되어 있는 두릅나무 품종입니다. 건국 일 호는 건국대학교 홍성각 교수님께서 선발 육성한 두릅나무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태백산 왕두릅나무에서 교잡하여 얻은 실생묘를 에프 원으로 하여 건국 일 호부터 건국 팔 호까지 선발 육성하였습니다. 두릅나무 건국 일 호는 두릅나무 재배지의 환경과 시비관리에 따라 세력이 왕성하여지고 정아와 측아의 크기와 무게가 크게 나타납니다. 건국 일 호는 두릅순 수확을 전문적으로 하는 재배농가에 적극 추천하는 다수확 품종입니다.